존버하던 이유가 이거 와도 갔다고, 왜 이거 와도 갔다 보면 됨. 아, 갔다도, 아. 맞아, 너가 존버를 잘하더라고. 거의 존버맨 수준. 외로워도 너 함께 날 생각해. 뭐지 이게? 한, 둘, 하나, 둘, 셋, 넷. 1 and 2 and 3 and 4 and 1 and 2 and 3 and 4 and 하! 1초라도 안 보이면 이렇게 초조한데 3초는 어떻게 기다려. 이야이야 이야이야 하! 사랑해 널 사랑해. 어! 오늘은 만날 거야. 이거 옛날에 주니버 네이버에서 듣지 않았냐? 야, 이거 깜빡할 뻔했다. 이거 꼭 해줘야지. 60억 지구에서. 와, 진짜 우리 오래 살긴 했다. 근데 얘들아, 60억 지구에서 옛날에 이 노래 불렀는데, 와, 60억 지구 지금 몇 억이냐 지구 인구? 옛날에 우리 때는 60억 60억 그랬는데 진짜 60억 지구에서 널 만난 건 시작이야 사랑해 하. 이거 그랬는데 와, 73억이라나 뭐래나. 와, 대단하네. 사랑해. 여기저기 한눈 팔지 말고 나를 봐. 좋아해. 나를 향해 웃는 미소 매일매일 보여줘. 하하하 팔딱팔딱 뛰는 가슴 구해줘 내 맘. 이거 왜 부르고 있지 근데? 몰라. 그냥 머릿속에 지금 부르고 싶으니까 불러야지. 10년이 가도 너를 사랑해. 해. 언제나 내 맘 변치 않을게. 하. 아하.
옛날에 막 4,800만이라 그러는데, 대한민국 4,800만 인구 중에 막 이랬는데 시간이 많이 흘렀구만. 호호호호호. 거참 세월이라는 게 빨라. 세월이 가고 가슴이 터질 듯한 그리운 마음이야 있는다 해도 한없이 소중했던 사람이 있었음을. 그래도 잠수함을 많이 뽑으니까 이따 건너갈 때는 꽤 좋겠죠? 아, 그리고 갤럭시야, 나 그 단축키 그거 만들었어. 이게 단축키를 요걸 그걸 해야 되더라고 보니까. 뭐야, 나 뭐 해야 돼? 따로 깔아야 되더라고 이걸. 따로 깔아야 돼서 내가 깔았어. 까니까 깔고 나서 내가 테스트를 아직 안 해봤지만 왠지 될 것 같아. 그래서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랬지. 혼자서. 누군가한테 막 말한 건 아니고 친구가 없어서. 1초라도 안 보이면. 옛날에 이런 노래 되게 많이 불렀는데 순수해서 그랬나? 지금도 순수하긴 한데. 호호호호호. 뭐야, 당근송 막 이런 것도 있었는데 옛날에. 허리야.
Bereit zum Ausrücken. Bereit zum Ausrücken. Befehle!
지금 우리 공군이 와, 밑도 끝도 없이 많다. 얘네 공군하고 비교해볼까요? 자, 요정도, 나 요정도, 요정도, 요정도. 제가 조금 더 많죠? 월등한 것까지는 아니네. 근데 좀 더 뽑아야겠는데, 월등하게 뽑고 싶으면은.
Ihre Befehle? Bereit?
요거 찍어줄게요. 나 왜 말을 안 하고 방송을 하지? 생각해보니까 방송하려면 말을 해야 되는데 지금 막 멍 때리면서 방송하고 있었어. 생각해보니까 이러면 안 되지. 말을 해야지. 아무리 할 말이 없어도 떠들떠들떠들 하면서 방송을 해야지 사람들이 그래도 그나마 보지. 정신 차리자. 말을 하자. 자, 지금 이제 뭘 어떻게 할 거냐면요. 우리의 목표는 뭐냐면 폴란드를 깔끔하게 밀어낸 다음에 여기 네덜란드, 벨기에, 룩셈부르크를 딱 치고 나치로 친 다음에 프랑스를 점령한 후에 공수부대를 이용해서 영국에 상륙을 해서 공수부를 때려서 내려앉아서 동시에 거기 그 순간에 여기 바로 잠수함으로 수송을 때리고 그 다음에 모든 병력을 이용해서 넘어가서 여기까지 민 후에 덴마크, 노르웨이를 친 다음에 전쟁을 끝내면은 완벽하게 되겠죠, 이제. 그게 저의 목표입니다, 현재. 그렇게 하면 나쁘지 않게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병력 조금 더 뽑아줄게요, 쭉쭉. 왜 병력을 좀 더 뽑아주냐? 우리가 이쪽을 일단은 방어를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여기 방어 준비해주고 우리들 군사를 더 빨리 뽑아줘야 돼요. 더더욱 뽑아준 다음에 여기 이제 서부전선에 배치를 한 후에 끝내줘야 됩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폴란드를 소련과 갈라먹지 않고 저 혼자 단독으로 먹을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나 이거 찍으려고 한 거 아니었는데. 스발.
아무튼 2차 빈중제 찍어줄게요, 이제. 그 다음에 요거 찍어주고요. 그리고 이 다음에 우리는 연구를 통해서 공수부대를 업그레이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병력은 서부전선으로 보내주고 요거는 여기로 보내줄게요. 자, 우리 서부전선 찍었죠? 이거 안 찍었지 않았지? 서부방벽 찍었고 좋습니다. 서부방벽 찍었고 우리 병력들 쭉쭉쭉쭉 나와주고 있고 조금 부족하네요. 조금 더 뽑아줘야 되고요, 이거. 그리고 지금은 요거를 찍어줄게요. 요거 왜냐면 새 걸로 신형으로 뽑아줘야 되기 때문에 저걸로 계속 뽑아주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거 모자란데 이거는 여기서 빼준 다음에 브라질에서 하나 빼주고, 그리고 시암에서 하나 이렇게 사주는 걸로 하고, 이거는 헝가리를 이용하는 게 좋을 겁니다. 왜냐, 헝가리는 어쨌든 저쨌든 우리 편이기 때문에. 그리고 원래 저는 항상 이제 전쟁에서 싸울 때 같은 경우에는 저 혼자 싸우거든요. 다른 나라들을 참여시키지를 않습니다. 근데 요번 경우에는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다른 나라들을 참전시켜도 상관이 없는 미션이기 때문에 그 미션을 위해서 모두 참여를 시켜서 빠르게 끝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판도함을 싫어하긴 하지만 지금은 그런 걸 따질 때가 아닙니다. 그냥 해야 됩니다. 자, 요거는 3개는 빼줘서 수송선을 좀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계속 계속 만들어지는 즉시 여기 이쪽으로 배치를 해주고요. 왜냐면 아무리 그래도 세거든요. 여기가 좀 압박을 들어오게 올 거예요, 쟤네가. 자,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2차 빈중제 찍은 뒤에 단치를 위한 슬로바키아 찍으면 될 것 같네요. 아, 단치를 위한 슬로바키아래. 그거 있잖아, 그거. 아, 단치 내놔, 이 새끼야. 그거 가겠다고. 자, 2차 빙중제 하고, 요거 찍어주고, 육군 혁신까지 찍어준 다음에 가도록 하죠. 야, 이러면 헝가리 제휴 찍어진 거고요. 이제 루마니아하고 또 친하게 지내야 됩니다. 아직도 호랑이 안 샀구나. 안 샀어. 사줄련?
Angetreten.
아무튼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시암한테 달라고 하고, 헝가리 받아주고. 남자총이 뭐죠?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맨더건이요? 그게 뭔 소리죠? 아, 그런 DLC도 나왔어요? 일단 그런 건 모르겠고, 저는 문외한이죠. 왜냐면 살 수가 없으니까. 돈이 없어서. 돈이 없어서 살 수가 없어. 그런 거 들어봤자 솔직히. 나한텐 그림의 떡이라서. 모르고 있었습니다. 요즘은 1부 때 그 유로파를 했었기 때문에. 그렇군요.
Angetreten.
어허, 재미는 있겠네요, 확실히. 근데 또 그거를 못 사기 때문에 그래봤자. <laughs> 자, 일단 독일하고 이탈리아 동맹 맺어주고요. 맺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판도 아미고 뭐고 다 필요 없습니다. 다. 오직 승리를 위해서 지금 앞으로 전진하고 전진하고 있습니다. 아, 석유 개념은 나온대? 그냥? 그냥 풀어준대? 그렇게 욕처먹더니 그냥 풀어주는 걸로 했나 보네.
Bereit zum Ausrücken. Bereit. Bereit zum Ausrücken.
일단 우리는 공군을 잘 뽑아준 상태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충분히 영국을 점령할 수 있을 겁니다. 아니, 점령을 해야 돼요. 미션이기 때문에 미션을 위해서는 안 되는 것도 되게 해주고, 그래야 합니다. 요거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대륙 하나 지배하는 거예요.
뭐죠? 뭐죠? 총 어디 갔죠? 뭐야 이거? 야 이거 왜 보병 장비가 안 보여요 이거? 뭐지? 깜짝 놀랐네. 나오네 이제. 깜짝이야, 뭐죠? 1시까지.
Befehle? Ihre Befehle?
<laughs> 영국 하나 못 먹어서 미국 데려오는 건 아니겠지. 에이, 설마 영국을 못 먹겠습니까? 암만 그래도. 허허허허허. 그렇습니다. 지크하일!
Auf geht's!
아, 해군 아낄까 진짜 니 말대로?
어딨어? 내 해군?
Auf geht's! Los, los, los!
얘네 되게 잘 버티는 것 같다. 근데 뭐죠?
Befehle? Unter Beschuss!
원래 이렇게 잘 버텼냐 얘네가?
Zeigt es ihnen!
자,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천천히 가면 이길 수 있습니다. 이제 단치를 먹어야지 빨리. 자, 이거 그리고 기다리자. 배저의 뭉 찍어야 돼 저거.
Angetreten! Angetreten! Bereit zum Ausrücken! Bereit!
갑시다.
Zuhören!
좋습니다. 아, 노르웨이는 어찌 먹게. 나중에 해군으로 먹어야지 또 해협 건너서. 그거야 뭐 걱정은 안 하고 있습니다. 15개면 되잖아 여기. 13개구나.
Ihre Befehle?
Zuhören! Angetreten! Ihre Befehle? Bereit! Ihre Befehle? Ihre Befehle?
기갑으로 내세우고 하려고. 일단 지금은 괜찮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Bereit zum Ausrücken. Bereit!
이야, 물고기 벌써 밟을 시간이네. 아니지. 내가 이길 텐데 뭐.
Bereit! Achtung! Ihre Befehle!
반소비에트 찍자. 이거 금방 죽일 수 있을 것 같거든? 영국 왠지 금방 밀 수 있는 기분이야. <laughs> 자, 벨기에까지 한보. 이제 프랑스로 진격하자.
Angetreten. Befehle?
진격하라. 가자!
Ihre Befehle?
무서울 게 없다.
Zuhören.
아, 너도 이제 와. 오, 급한가 보네. 오.
Angetreten.
오, 무슨 상륙 뭐야, 참여하라고 하자마자 바로 빼는데 얘네? 많이 힘들었나벼. 너 이거 어떻게 막을 거야?
Abstand halten.
마지노선을 포기하네, 프랑스가.
Weiter, weiter!
자, 파리가 코앞입니다.
Zuhören!
아, 프랑스까지는 대충대충 먹어도 상관없어, 솔직히. 괜찮아.
Ihre Befehle!
지금부터 공군의 힘을 발휘할 때지.